안녕하세요. Two NP Story의 김민재.
가미정입니다.
예, 오늘 첫 번째 에피소드를 찍게 되었어요. 오늘 가미정 선생님 이렇게 첫 번째 에피소드를 위해서 오셨는데 기분이 좀 어떠세요?
첫 번째로 말씀드리면 사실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어색하고 떨려요. 그렇지만 좋은 정보를 나눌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성심성의껏 촬영에 임하겠습니다.
음. 예, 저도 카메라 앞에 서니까 벌써부터 뭐 손발이 오그라들긴 하는데 뭐 일단 뭐 하기로 시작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해봐야죠. 오늘 첫 번째 에피소드를 이렇게 찍게 됐어요. 정말 영광이고 이 에피소드를 찍게 된 이유가 한국에 있는 여러 간호 후배들 그리고 간호사분들 중에서도 전문 간호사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고자 저희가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죠, 그죠?
네. 저도 한국에 있을 때 병원에서 종종 전문간호사 NP라고 부르시는 분들이랑 많이 같이 일을 했는데요.
예. 음. 음.
아무래도 한국하고는 여기하고는 시스템이 다르니까 좀 간단한 소개를 먼저 해드리고 싶었어요.
가장 큰 차이가 처방권에 대한 거죠, 그죠?
맞아요. 사실 한국에 전문간호사 학교도 있고 전문간호사라고 부르는 직종도 있지만, 아니, 대학병원에 하는 거겠죠?
아. 음.
있지만 사실 처방을 의사 아이디로 하더라고요.
<laughs> 정말요?
아, 예, 예.
굉장히 나중에 legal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네요.
맞아요. 법적 문제가 있어서 아마 한국에서 보건복지부나 아니면 우리 JCI라고 하죠. 의료평가가 있을 때 그분들 숨어야 되는 걸로 알아요.
음. 근데 아직도 그런가요?
아직도 그래요.
아직도 그래요? 아, 참. 음.
그래서 저희는 오늘 저희의 간단한 소개와 함께 미국 전문 간호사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음. 되게 유용한 정보가 되겠네요. 일단 첫 에피소드는 저희에 대한 간략한 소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네.
일단 제가 먼저 소개해 볼게요. 제 이름은 김민재이고 제가 2012년도에 세명대학교 간호학과를 졸업했어요. 그리고 제가 2012년도 4학년 때 이미 간호장교에 신청을 해서 합격을 받았었기 때문에 이렇게 합격받고 12년에 졸업하자마자 바로 한 4월 정도 때 학생 군사학교에 가서 2달 정도 이렇게 전투 관련돼서 트레이닝을 받은 다음에 이제 의무학교에 가서, 아니 한국 예, 의무학교에 가서 간호장교 트레이닝을 또 한 2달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간호장교가 되어서 이렇게 소위부터 시작해서 뭐 응급실에서도 일도 해보고 신경외과에서도 일하고 정형외과에서도 일하고 내과에서 일하고 다양한 파트에서 간호장교로 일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의무병들도 이렇게 교육도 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소위 중위 따로 밑에 있는 후배 간호장교들의 트레이닝 그리고 preceptor 등을 담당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2014년 정도부터 제가 2013년도 때 일단 NCLEX를 땄었었고요. 그다음 2014년부터 정확히 기억해요. 언제부터 영어 공부를 시작했는지. 정말 힘든 과정이었기 때문에 아직도 기억나는데 2014년 4월에 GRE로 이렇게 시험 공부를 시작해서 그 다음에 토플은 한 그 다음 그 14년도 8월쯤에 제가 땄고, 그 다음에 일단 15년도 fall semester에 학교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1년 전부터 이렇게 준비하고 서류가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해서 2012년도에 15년도에 뉴욕대에 와서 이래 fall semester에 공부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리고 2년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했죠. 가미정 선생님은 아실 거예요. 그죠? 제가 얼마나 열심히 공부.
저 몰라요.
아, 그래요?
<laughs> 저희가 수업을 같이 들은 적은 없답니다.
아, 그죠. 저보다 선배님이시니까 2년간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번에 17년도 5월에 졸업을 하게 됐고, 이제 얼마 전에 잡을 잡아서 이렇게 Cardiology Nurse Practitioner로 트레이닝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예. <laughs> 정말 긴 스토리죠, 그죠? 그럼 가미정 선생님에 대해서 자기소개 조금만 해주시겠어요?
아, 저는요, 저도 김민재 선생님처럼 학부는 한국에서 나왔어요.
음.
졸업을 하고 서울에 있는 신촌에 있는 대학병원에서 2년 반 정도 일을 하고요. 제가 졸업을 2011년에서 그 해부터 일을 해서 2013년 12월까지 일한 것 같아요. 그렇게 그 대학병원에 있으면서 정말 모든 과를 다 봤어요.
음.
저는 처음 병동이 이제 이비인후과, 안과를 포함한 뭐 류마티스내과 모든 과, 잠깐 소화기내과와 뭐 심장내과 빼고는 다 있는 환자를 보는 병동에서 트레이닝을 받다가요.
어, 이비인후과 안과. 음. 음. 예.
발령이 VIP 병동으로 났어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업무는 비슷하지만 이제 좀 높으신 분들과 돈이 조금 있으신 분들.
높으신 분들과. 아,
그래서 VIP 병동에서 2년 정도 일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유학을 학부 때부터 생각은 했지만 사실 되게 막연했어요.
그죠.
병원에서 일하면서 돈은 정말 꼬박꼬박 차곡차곡 잘 모았는데, 네, 아니, 그러니까 되게 막연했어요.
유학 가시려고 돈을 열심히 버신 거.
사실 돈을 정말 안 쓰고 다 모으긴 했는데 내가 과연 유학을 갈 수 있을까?
아, 자기만 어, 갈 수 있을까? 항상 저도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크게 고민을 했고, 만약 이제 그리고 저는 저희 친언니가 미국 여기 와 있었는데 유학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는 게 쉽지는 않구나.
음. 그죠. 쉽지 않죠.
영어 공부하는 것부터 쉽지 않고 모든 준비 과정이 쉽지 않아서 사실 선뜻 용기가 안 났었는데 이제 병원도 너무 힘들고 사실 이제 2년 반 동안 일하면서 정말 미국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지금 생각하면 일어날 수 없는 많은 수모를 당하면서
음, 음. 힘들죠. <laughs> 병원 힘들죠. 아, 수모까지 <laughs> 당하셨어요? 아, 음, 예,
미국에 내가 기필코 와야겠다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는데 이제 생각보다 과정이 좀 빨랐어요. 12월에 그만두고
음,
12월 14일로 정확히 기억 그만두고요. 그 2주 동안 이제 12월 2주 동안은 사실 나이트 그 밤 근무를 했어요.
음, 예.
그러면서 이제 낮에는 토플 학원 주 5일 가고, 그리고 12월 말에 28일에 날짜도 기억하는데 토플을 봤는데 점수가 나왔어요.
주 5일이나 가셨구나. 음. 되게 빠르게 나왔네요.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넘어가는 2014년 1월에 원서를 쓰고 또 그 이제 에세이 SOP라고 하죠.
어,
쓰는데 그것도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안 걸려서 그냥 얼른 제출했는데 갑자기 NYU에서 메일이 왔어요. 올해는 발표를 빨리 한다고.
정말요?
그래서 2월에 그냥 학교 admission.
2월에 admission이 났어요.
네, 2월에.
저는 아직도 생각나는데 UCLA, 저는 UCLA랑 NYU가 합격이 났었는데 UCLA는 2월 25일 제 생일에 났었었고 NYU는 4월 1일 만우절 제 생일 때 발표가 났었어요.
어.
그래서 두 생일 때 좋은 일이 있어서 so I was so lucky.
럭키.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스토리를 하셨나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연구간호사로 잠깐 일을 했어요. 사실 돈도 필요했고.
아, 이제 합격한 다음에 오시기 전에 연구간호사로 일하셨군요.
합격한 다음에, 예, 맞아요. 그래서 사실 파트타임 구할 때 조금 거짓말했죠. 오래 일할 거라고. 사실 금방 갈 사람인데.
아.
그래도 이제 어쨌든 자리 잡은 곳에서는 산후휴직 대체였기 때문에 딱 시간도 맞았고요.
<laughs>
그래서 연구간호사로 3개월 조금 넘게 일했나? 그 정도 일하고 이제 유학 오기 전에 잠깐 여행을 하고 미국에 2014년 8월에 도착을 했고요.
2014년 8월.
8월, 네. 그리고 2014년 이제 9월에 학기를 시작하니까 학교로 2년 동안 다니고, 그리고 저는 2016년 5월, 김민정 쌤보다 1년 전에 이제 졸업을 해서 지금까지 신경과 전문 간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정말 진짜 롱 스토리네요. 정말 뭐 백그라운드도 약간 다르지만 선생님께서는 뭐 이렇게 큰 병원에서 일하셨고 저는 뭐 간호장교로서 뭐 국군병원에서 일했지만 뭐 결국 어떻게 어떻게 영어 공부도 열심히 준비하고 그다음 열심히 해서 뉴욕대 입학한 다음에 결국 졸업해서 결국 전문 간호사가 이제 된 거에는 똑같네요, 그죠?
맞아요.
정말 정말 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되게 한국에 있는 간호 학생들뿐만 아니라 전문 간호사를 꿈꾸는 간호사분들 그리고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한국 학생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죠?
맞아요.
예, 그런 분들에게 저희가 정말 좋은 정보 그리고 저희가 아는 한 최선을 다해서 정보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앞으로 에피소드가 거듭될수록 재미있는 일들이 정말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각오 한번 <laughs> 말씀해 주시겠어요? <laughs>
열심히 답변 드리겠지만 가끔은 부족할 수도 있어요. 더 추가적인 정보를 원하시면 리플 남겨주셔도 감사하고요. 또 응원도 정말 정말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예, 그리고 벌써부터 페이스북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이렇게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그것에 대해서 다음 에피소드 때 하나하나씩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올라오는 동영상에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최대한 구글도 하고 서치를 한 다음에 이렇게 자세한 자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에피소드에 뵙는 걸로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013년도에 세명대학교를 졸업 안 했구나. <laughs>
욕하네.
아,
아, 우리 멘트 인트로 좋았는데.
인트로 짜증났어, 그치?
야, 적어놓고 하고던가 2012.
하나, 둘, 셋. 아, 다시 할게요.
지금 2년
잠깐만. 시작.
정보를 나눌 수 있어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말이 헛나오네요. <laughs> 아, 더워.
Two NP Story요?
Two NPs.
Two NP Story. 예, 김민재. 예, 제 이름은 김민재이고 2013년도에 제 이름은 김민재 전에서.
안녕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이 16년도죠? 16년 5월에 졸업하고 막 이제
17년인데.
진짜 <laughs> 2012년도에 세명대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해야죠. 아, 누나 여러 컷을 이렇게 하면 되나? <laughs>